이게 수업이고요. 이게 공부야. 이게 수학 공부, 피나는 연습. 얘는 기본. 얘가 진짜 공부. 그러니까 수능 만점은 얘가 만들어, 얘가 만들어. 둘 다. 얘가 중요한 거야. 얘가. 요걸로 점수 만드는 거야. 그런데 왜 점수가 안 오르냐면 얘가 부실해서 그래. 얘가. 대충 알아. 알더라도 대충. 그러니까 80%의 저주라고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80%를 알아, 여러분들이. 미치겠어. 그게 학생 마인드라서 그래. 요만큼도 이상하면 해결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해결을 안 하니까 혼자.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경우 많을 거야. 개념 안 잡히는 애들이 내가 해설지 보지 말고 혼자서 고민해보고 수학적으로 생각해보라 그러면 걔는 생각을 못해. 왜? 내 생각이 맞는지 몰라, 걔네들은. 그런 경험 많다고. 그러니까 이게 부실해서 그래, 이게. 이게 부실한데 무슨 생각을 해요? 내가 지금 생각이 정당한지를 모르는데. 응? 그렇잖아. 법을 모르면 변호사를 할 수가 없잖아. 변론 계획을 어떻게 세우냐고. 법을 모르는데. 법을 알아야지 이 사람을 위해서 변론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거죠, 그냥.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학생들이 수학을 못하는 이유 중에 대부분 이것도 더럽고 이것도 더럽거든? 이건 너무 부실하고 공식 몇 개 외운 거 가지고 개념 끝났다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부실해서 문제고, 얘는 너무 잘못된 방법으로 맨날 해설지 보면서 풀면서 그걸 연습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미치겠다라는 거야. 어? 안 풀리면 해설지 보고, 안 풀리면 해설지 보고. 그러니까 연습하는 시간은 걸리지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연습만 하고 앉아있고, 이거는 대충 하고 대충. 대충. 대충 하지 않으려면 여러분이 가르쳐야 돼요. 무조건. 가르칠 수 있으면 대충 한 게 아니야. 딱 그거야. 완벽하게 알아야 돼. 완벽하게. 되게 힘든 얘기야 그게, 여러분들아. 대충 안다는 게 참 많은데, 대충 안다는 게. 대충 알면 헷갈려해요. 야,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질 조건이 뭐야? 그러면 판별식이 0보다 크다! 막 이래요. 찍는 거지. 왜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인지를 한 번도 고민해보지 않았으니까. 외웠으니까 까먹었다 그러잖아요. 선생님 까먹었는데요, 오래돼서. 그러니까 까먹은 게 말이 안 되거든. 그거는 외웠다는 얘기잖아.
알면 안 까먹어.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야. 여러분, 휴대폰으로 친구한테 오늘 찍은 사진 넉 장을 보내고 싶어. 전송하고 싶어. 그 방법 까먹을 수 있니? 우리 엄마는 맨날 까먹어. 차이가 뭐냐면 우리 엄마는 전송하는 방법을 외운 거고요. 여러분은 완전히 알고 있는 거예요. 스마트폰 체계를. 그러니까 여러분이 잊어버릴 수가 없지. 그러니까 북한 스마트폰이 여러분 손에 쥐어져도 여러분은 전송할 수 있다고. 나도 가능하고. 이 체계를 이해하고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맞아요, 그거야. 운영체계가 업데이트했다고 우리 엄마는 업데이트하면 큰일 나거든. <laughs> 그건 외워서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딱딱 지금 그 수준이라는 거지. 어떻게 그걸 까먹었다는 얘기는 이유를 모르고 이해를 못하고 외웠다는 얘기야. 말이 되니? 카톡으로 전송하는 거 어떻게 까먹니? 그리고 전화로 그래. 야, 이거 전송 어떻게 하더라? 내가 어떻게 설명해? 그냥 전송? 그 밑에 뭐 옆에 플러스 있었던 것 같은데, 그치? 여러분도 안 외웠겠지만 나도 안 외웠고, 여기 이 글 쓰는데 옆에 플러스 있었고 플러스 누르면 카메라, 사진 고르기, 파일, 뭐 GR 뭐 이런 거 나왔었던 것 같아, 그치? 그래, 그런 거지. 우리가 안 외워도 너무나 이 체계를 이해하고 있으니까 되는데 우리 엄마는 몇 번째 눌렀더라 이런다고. 내가 어떻게 알아 몇 번째인지 봐야 알지. 막 나는 또 이런 대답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의 수학 질문 수준이 그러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까먹었어요. 그러면 야, 이걸 까먹는 게 아닌데 이건. 그러니까 수학을 여러분이 스마트폰 이해하듯이 해야 돼요. 여러분 수업 안 들었잖아요. 스마트폰 사용법. 태어나서 뭐 산후조리원에서 자 선행학습을 하겠어요. 뭐 안 했잖아. 그래도 하잖아. 왜? 완전히 이해한 상태에서 계속 하루에 몇 번씩 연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게 연습 아니야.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너랑 나랑.